자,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가르친다고 자부하는 황현필입니다. 오늘은 백 퍼센트 역사 강의는 아니고요. 그렇다고 한국지리 강의도 아닙니다. 우리 지역명 유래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호남이 왜 호남으로 불리었는가? 도대체 호남이 어디인가? 영남은 왜 영남인가? 기호지방은 어디인가? 이런 것 좀 알아야 하지 않을까요? 지금 이십일 세기 최첨단 시대에 지식인의 척도를 함부로 가늠하기는 힘듭니다만, 옛날에 제가 분명히 들었던 이야기 중에 하나는 내 민족에 대한 이해, 내 민족과 국가의 역사에 대한 이해와 내가 살고 있는 이 나라 영토와 국토에 대한 이해가 밑바탕이 되어 있는 사람이 지식인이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역사도 중요하지만, 아, 우리 국토 너무너무 소중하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 국토의 지역명 이야기와 그 지역명이 언급되는 역사적 사례, 무슨 말이냐? 지역사를 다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도시 하나하나마다 그 지역사를 가지고 있고, 그 지역사에 대해서 알려면 그 지역의 향토사학자에게 무릎을 꿇고 고개를 조아리면서 가르침을 청해야 할 정도로 지역사까지 포함해버리면 역사는 너무너무 방대합니다. 그 지역명이 우리 역사에 어떻게 언급이 되는가, 그 정도까지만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그 지역명이 여러분들 뇌리에 강하게 박힐 수 있도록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뭐 고조선은 지방제도뿐만이 아니라 중앙정치 조직 막 이런 게 전혀 전해지지 않아요. 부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역사상 최초의 중앙집권 국가라고 할 수 있는 고구려, 백제, 신라부터 지방제도가 지금까지 전해져 내려옵니다. 고구려는 전국을 오부로 나눴고 욕살이 다스렸다는 내용이 나오고요. 백제는 성왕 때 오방이 만들어지면서 방영이 지휘했고 다스렸고, 지휘했다는 표현이 틀린 표현이 아닙니다. 삼국시대는 지방관이 곧 군대의 지휘관이었기 때문이죠. 신라는 오주라는 지방제도가 있었고 군주가 지방관이었다. 이때 지방관이 또 진정한 지방관이냐, 그럼 의견이 분분하니까 너무 길어집니다. 통일 신라 시대에 여기서 왜 또 통일자를 넣냐라고 하시면 시비 거시면 안 됩니다. 예전에 제가 과연 통일신라라고 언급하는 게 맞냐, 그렇게 지칭하는 게 맞냐 이런 이야기도 다 했습니다만, 그냥 수험한국사를 공부할 때는 앞에 삼국시대 신라와 그 이후에 후신라를 비교하는 과정에서 통일신라라고 일반적으로 지칭하니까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통일신라시대 신문왕은 전국을 구주로 쪼갰습니다. 전국의 주요 도시에 원주, 충주, 청주, 남원, 그리고 김해 오소경을 설치했습니다. 오소경 이야기 하면 또 너무 길어집니다. 구주에는 도독을 파견했고 오소경에는 사신을 파견합니다. 와, 이거 수험한국사야?
발해는 발해 선왕이 요동을 확보합니다. 최고 전성기를 구가했고 해동성국이라는 소리를 들었던 그 발해 선왕이 지방제도를 정비하면서 오경 십오 부 육십이 주. 발해는 아, 이원적 구성이 지방제도에서 엿보입니다. 행정적 성격의 오도와 군사적 성격의 양계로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선 건너와서 조선의 태종 이방원입니다. 전국을 팔도로 쪼갭니다. 오백 년 동안 팔도였습니다. 그러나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 이 차 개혁, 이 갑오 이 차 개혁은 천팔백구십오 년 초까지 갑니다만 이때 팔도가 이십삼 부로 바뀝니다. 그런데 이십삼 부로 바뀌고 겨우 일 년 조금 지나서 천팔백구십육 년 아관파천 직후에 십삼 도로 바뀝니다. 그래서 여러분 조선의 팔도는 여러분이 다 알만한 도 이름이고 그 팔도 중에 함경도와 평안도와 충청도와 경상도와 전라도가 남북으로 쪼개진 십삼 도가 되는 거고 중간에 이십삼 부는 버려버리셔도 되는 거죠. 그래서 그 팔도와 십삼 도 이야기부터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십삼 도인데 아니 북한에서 갑자기 또 이렇게 도를 몇 개 좀 쪼개기도 했고 그 다음 여러분 해방 이후에 제주도가 전라남도에서 분리 독립하기도 했기 때문에 일단 제주부터 가볼 수 있도록 합니다. 제주는 고려시대까지 탐라였고요. 실제로 완전히 고려에게 복속당하진 않았습니다만 조선시대에 복속당했고 조선시대는 전라도에 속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전라남도에 속해 있다가 해방 직후에 천구백사십육 년에 완전히 분리 독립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디부터 갈까요? 경상도부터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경상도가 어디입니까? 얘가 경상도죠. 왜 경상도라고 부릅니까? 당시 대표도시 경주와 상주의 앞글자를 따서 경상도라고 부릅니다. 경상도 북쪽이면 당연히 경북이 되겠고 경상도 남쪽이면 당연히 경남이 되겠죠. 아! 광역시까지 체크돼 있으면 어떻게 여기 공부량 더 많아지는데 여기는 지금 어딥니까? 여러분 대구입니다. 대구는 달구벌로 불리었죠. 굉장히 넓은 벌판이란 뜻이고요. 여기 울산은 실제로 우리나라 도시 지명 중에 가장 오래된 지명입니다. 이게 이천 년 전부터 대충 울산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부산은 여러분들 저와 함께 임진왜란 강의를 들어보셨더라면 실제로 동래 성 밑에 부산진이 있죠. 그래서 먼저 부산진 성의 정발 장군이 패배하였고 열심히 싸우셨으나 그 다음 동래성에서 송상현 장군이 패하죠. 그런데 일제강점기에 동래라고 불리는 그 큰 넓은 지역을 그냥 부산이라고 하자. 일본인들이 부산이라고 해서 이 지역명이 완전히 부산이 되었다라는 것도 좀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전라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전라도 여기죠. 왜 전라도라고 불리웁니까? 전라도의 가장 큰 도시였던 전주와 나주. 아, 여러분 완전 곡창지대였죠. 조선시대 세금의 삼분의 일이 전라도에서 나왔죠. 근데 전주 바로 옆에 호남 평야가 있고 나주 바로 옆에 나주 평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전라북도니까 전북이 되는 거고 전라남도니까 전남이 되겠죠. 그런데 실제로 그 전주는 전라북도에 있는데 이 전주는 완산주 그래가지고 견훤이 후백제 수도로 삼았던 도시이기도 하고 호남의 도청 소재지 감령이 있었던 곳이기 때문에 조선시대까지 전라도에서 가장 큰 도시는 누가 뭐래도 전주였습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광역시가 돼 있는 여기는 무진주, 옛날에 뭐 무들주 뭐 이렇게도 불려가지고 바로 이 광주에 있는 산이 무등산이고 그래서 선동열의 별명이 무등산 폭격기였고 이렇습니다만, 그래서 이 광주를 원래 조선란 나라에서도 그렇고 그 전에 특히 고려시대는 빛고을이라고 불렸습니다. 빛고을. 그래서 빛고을을 한자로 훈차해서 쓰다 보니까 빛광자, 고을주자, 광주가 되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빛고을 광주와 여기 달구벌 대구, 달빛 동맹. 하, 아름다운 단어. 그리고 여러분 이제 충청도 가겠습니다. 충주와 청주를 통합해서 충청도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충청북도고요. 여기가 충청남도입니다. 실제로 충청도라는 명칭은 조선시대 한 열 몇 차례 바뀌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충청도의 중심 도시가 방금 말씀드린 청주와 충주 외에도 공주가 있고 홍주가 있는데 이 앞글자 따가지고 이름이 굉장히 여러 번 바뀝니다만 경부선이 천구백오 년에 뚫리면서 대전을 거쳐가고 경부고속도로가 대전을 거쳐가면서 대전을 한자로 그대로 하면 한밭, 그쵸? 대전이 한방의 이 지역 최고의 도시가 되었다라는 것도 좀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 이제 여기 넓은 데부터 갑시다. 강원도입니다. 강릉과 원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강원도에는 뭐 광역시가 없습니다. 그 다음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우리 대한민국에서 땅값이 가장 센 곳입니다. 이곳에 땅 있으면 정말 좋겠다. 원래 경이라는 표현이 왕궁을 뜻하죠. 임금이 살고 있는 것. 그래서 왕이 직접 다스리는 곳을 경현이라고 하고 왕이 거의 직접 통치하는 곳이나 다름없는 이 경성에 가까운 곳을 기현이라고 합니다. 그걸 합쳐서 경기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경기도, 한양과 그 주변. 그리고 여러분 황해도, 황주와 해주를 통합해서, 근데 북한이 이 황해도를 둘러 쪼개버렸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황해북도입니다. 아, 줄여 쓰다 보니까 이상해지네. 황북, 여기가 황해남도, 황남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황해도 북쪽이 여러분 평안도입니다. 이 평안도가, 평안도하고 함경도는 이제 상당히 이제 넓어지죠. 근데 평안북도를 또 북한이 둘로 쪼갰습니다. 여기는 그대로 평안북도인데 여기를 자강도라고 해버리는 거고, 여기가 평안남도고, 평안남도에 이제 이렇게 와, 광역시만 놓고 치면 가장 넓네. 평양입니다.
평양이 그만큼 평지 들판이 굉장히 넓었다는 뜻이고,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내륙에서 지평선이 보일 수 있는 동네가 평양이다, 이런 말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산이 없기 때문에 평양이라고 그렇게 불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 이제 함경도입니다. 여러분 조선시대에 한참 동안 함길도라고 불렸습니다. 함흥과 길주 앞 글자를 따서 함길도라고 불렸으나 함흥과 경성을 통합해서 함경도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함경남도가 되겠고요. 여기는 이제 함경북도가 되는데 함경북도도 넓다 보니까 여기를 또 쪼개가지고 양광도다. 와, 그래서 제가 조선의 모든 도와, 아, 선생님 북한에도 이렇게 광해시 같은 곳이 있는데요. 여기가 나진 선봉지구, 여기가 의주 쪽이다. 그 정도만 좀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이거 하려고 한 거 아니거든요. 실제로 이렇게, 아니 황해도가 남도와 북도로 쪼개졌다는 거 우리에게 낯설지만 어느 정도 되시면 황해도가 어디, 어딘지는 다 아시잖아요. 평안도가 어딘 줄 알고 함경도가 어딘 줄 다 압니다. 그런데 관서가 어디냐, 관북이 어디냐, 영동이 어디냐, 영남이 어디냐, 호남이 어디고 호서가 어디냐, 이게 궁금했지 않습니까? 예전에만 하더라도 일기예보할 때 오늘 호남 지방에서는, 오늘 기호지방에서는, 기호지방의 일기는 막 그렇게 기상캐스터가 언급하고 그랬습니다만 오늘 그 이야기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경상도로 한번 가볼게요. 경상도는 뭐라고 불리웁니까? 영남이라고 불리웁니다. 영남. 왜 영남이죠? 여기 고개가 있어요. 여기 죽령과 조령과 추풍령이 있는데 이 죽령과 조령의 남쪽이다라고 해가지고 영남으로 불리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사를 공부할 때 영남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지요. 붕당 공부하는 과정에서 이조 전랑 자청권 문제 때문에 사림이 동인과 서인으로 쪼개질 때 바로 이 동인이 이황의 제자 그래가지고 영남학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황이 이쯤 사셨고 그 다음에 조식이 이쯤 사셨거든요. 그래서 이황과 조식의 제자 영남학파하고 한국사에서도 상당히 많이 언급된다라는 것 좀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여러분 여기 전라도는 당시 뭐라고 불렸습니까? 호남이라고 불리었습니다. 호남이라고 불렸던 이유가 뭐냐? 이게 이유가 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김제 벽골제 아래에 있다라고 해서 저수지 호자 써서 호남이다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고요. 금강을 옛날에는 호강이라고도 불렀습니다. 그 금강 아래에 있는 곳이다라고 해서 호남이라고도 한다는 것 좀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충청도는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호서지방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영자 예쁘게 써드릴게요. 영자. 호서지방. 왜 호서지방이라고 하냐? 어, 제천의 의림지 서쪽에 있어서 호서지방이다. 그 저수지 서쪽에 있으니까. 혹은 금강의 서쪽에 있다. 호서지방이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만 호남이 만약에 역사 공부할 때 언급되는 경우는 호남 의병장들이란 표현이 나오기도 합니다. 호남 의병장?
정미의병이라고 천구백칠 년 한일 신협약 체결하고 군대가 강제 해산되기 때문에 을미을사 정미의병 중에, 그러니까 구한말의 항일 의병 중에 규모가 가장 컸던 게 정미의병이고, 실제로 정미의병의 중심지는 호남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일제가 호남에 있는 의병을 완전히 소탕하는 걸 남한 대토벌이라고도 하지만 호남 대토벌이라고도 이야기하죠. 그리고 우리가 동학농민운동 공부할 때 호남 창의서하고 이렇게 나오기도 하지요. 역사 속에도 호남이라는 단어가 나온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고, 호수란 단어는 솔직히 좀 낯설긴 하겠습니다만 여러분 조금 어렵습니다. 십팔 세기 노론 내부의 학문 논쟁이 전개됩니다. 호론과 낙론이죠. 낙론이 경기도, 옛날 중국의 수도를 낙양이라고 했잖아. 수도에 사는 노론. 그러니까 노론 이것들 때문에 조선이 마탱가리 가고 있긴 합니다만 경기도 지역의 노론들은 집안이 빵빵하니까 청나라에 유학도 가고 그러게 되면서 청나라에 발달된 문물을 보고 그래서 아, 청나라를 이제 그만 오랑캐라고 하지 말고 청나라에게 배울 건 배우자. 바로 이런 경기도의 낙론들이 북학자가 되고 그게 바로 박지원이고 박제가고 홍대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근데 충청도는 미안합니다만 조선시대는 완전히 시골 꼴짝이고 여기는 양반들은 아직도 소중화 사상에서 깨어나지 못해가지고 우리가 작은 중국이고 저 청나라는 오랑캐다라고 주장했던 그런 호론 낙론들이 있었다라는 것도 좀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일반적으로 우리가 남인들이 영남학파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서울 근방에 있는 남인, 정약용 같은 인물들을 우리가 근기남인 그렇게도 이야기해요. 그런데 이 경기도는 이제 그럼 뭐라고 부르냐? 우리가 기호지방이다라고도 부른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호학파라고 이야기하죠. 붕당 시작할 때 심의겸 중심의 서인을 기호학파. 그래서 여기가 서인이고 여기가 동인이에요. 기호학파와 영남학파, 이것도 좀 알고 계시면 좋겠고, 그 다음 이쪽 이렇게 가서 이제 강원도를 뭐라고 부릅니까? 여러분, 와, 이제 강원도하고 여기 북쪽을 이야기할 때는 어떤 고개 이야기를 하나 해야 되는데, 고개 이야기 하기 전에 여기 황해도, 황해도를 해서라고 불렀습니다. 아니, 해서라는 게 이 해자가 바다의 자인데 바다의 서쪽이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왕이 살고 있는 한양의 입장에서 보면 한양, 오늘 대전 이야기하고 서울 이야기 안 했네. 서울은 왜 또 서울이라고 한답니까? 이게 서라벌, 옛날 수도 경주를 서라벌이라고 불렀거든요. 서라벌, 서라벌, 서벌 막 하다가 서울이다 뭐 이런 설도 있고, 이성계가 수도를 어디로 결정할 것인가 고민하다가 한양에서 하룻밤 잠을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눈이 많이 와서 엄청나게 쌓였는데, 아, 저곳에 궁궐을 만들어라. 그래서 눈설자, 거기 울타리를 쳐라. 울타리 울자. 서울 서울 그게 서울로 불렸다는 설도 있고, 조선시대부터 한양은 서울로도 불렸습니다. 아이고, 빠뜨리고 갈 뻔해서. 그 한양에서 바라보았을 때는 왕의 시각으로 볼 때는 바다 서쪽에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 지역을 해서 지역이라고 한다는 것 좀 알고 계시면 좋겠고, 황해도 해서입니다. 그 다음 우리나라의 가장 높은 고개, 백두대간이 내려오다가 가장 높은 고개를 철령관이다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철령관이 여기 있으면 철령관의 서쪽이면 여기가 평안도가 관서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철령관의 북쪽이면 관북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함경도는 관북지역이고 황해도는 관서지역입니다. 근데 관북지역이 뭐 언급될 경우는 거의 없지만 관서지역, 근데 관서지역의 대표 도시는 평양, 그리고 예전에 평안도. 그래서 이 관서, 평안도, 평서지역이라고도 했고, 홍경래의 난이 일어났을 때 홍경래는 스스로 평서대원수라고 자처하기도 했죠. 그리고 문제는 이 철령관의 남쪽이면 여기는 관남이 돼야 됩니다만 상식적으로 왕의 오른쪽인데 남쪽이다라고 말하기가 그렇잖아요. 그래서 관남이라는 표현을 쓰지 말고 관동이라는 표현을 써주자라고 해서 이 지역이 관동 지역이 된 거고, 사미인곡, 성미인곡으로 유명했던 송강정철이 관동별곡, 아 강원도 관찰사가 되면서 강원도 지역을 여행하고 썼던 가사가 바로 관동별곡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 관동 지역이라고도 하는데 관동을 살짝 이렇게 위로 올려볼게요. 여기 이렇게 점점점점 대관령이 있어요. 대관령의 서쪽이 영서, 대관령을 기준으로 영서고 여기가 영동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높새바람이 불어오면서 영서지방으로 넘어가면서 여기가 굉장히 고온 건조해지고 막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조선 후기에 이양법 모내기가 전국으로 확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영서 지역에서는 이양법으로 농사짓지 못하고 직파법, 벽시를 직접 뿌렸다. 이양법이 모내기인데 모내기를 하지 못했다. 뭐 그런 이야기도 좀 들리긴 합니다만, 최소한 호남, 영남, 영서, 영동, 관동 이 정도는 조금 알고 계셔야 되지 않냐라는 취지에서 제가 오늘 한국사가 아니라 우리 한국사에 나오는 여러 지명들의 유래를 간략하게 제가 알고 있는 지식선에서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제가요.